오늘 주제는 회피형 인간들의 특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해볼까 합니다. 보통 제가 이제 연애 디렉터로서 상담을 하다 보면 제 남자친구가 자꾸 잠수를 타요. 혹은 제 여자친구가 화만 나면 자꾸 잠수를 탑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면 대충대충 하고 넘어가요. 너무 이런 부분들에서 힘듭니다. 제가 어떻게 이런 것들을 대응해야 될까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요즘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사실 사랑과 그리고 연애 그리고 결혼, 인간과 인간이 만날 때 가장 중요한 건 이 관계에 대한 책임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회피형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이 책임감에 대한 책임감을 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들에 대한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오늘 영상을 좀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 회피형의 사람들은 친밀하고 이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하고 서로 교감하는 이 친밀감 자체를 굉장히 귀찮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과 내 삶의 끝, 가치관, 비전들을 말하기조차도 이분들은 어려워할 수 있어요. 왜? 이 친밀한 관계를 굉장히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기 때문에 그렇죠. 왜? 누군가가 나에게 이렇게 말할 때 나도 이렇게 말해야 된다라는 압박감이 있을 거예요, 이분들에게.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는 친밀한 관계를 아주 귀찮아한다. 두 번째는 혼자서 뭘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함께하는 것보다 혼자 나는 하는 게 너무 좋아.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 그럼 혼자 살아야지. 적어도 이 회피형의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노력이라도 하셔야죠. 같이 함께 하려고. 혼자만이 좋다라고 계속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세 번째는 특별히 이 정서적인 속박감을 굉장히 싫어해요. 그리고 누군가에게 책임을 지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유 때문에 어떤 문제가 오거나 이 사람이 자기의 서운함을 말하면 마치 내가 이런 것들을 풀어줘야 되고 책임을 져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기서 피하는 거예요. 당장 피하고 보자. 나는 책임지기도 싫고 귀찮아다. 또 내 내면에 있는 사고방식이 나오는 거죠. 이 이유 때문에 저는 아직 연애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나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본인이 일단 혼자 있잖아요. 그러면 이 상대방을 아예 배제해요. 자기의 삶 속에서. 그러니까 회피형하는 사람들이 잠수 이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 이미 이 사람과 떨어져 있으면 이미 이 사람을 또 잊어요. 왜? 이게 자기 방어 기제가 발휘가 되는 거예요.
이게 습관이 된다면 굉장히 이 부분들 때문에 인간관계가 많이 어려워질 수 있죠. 그리고 다섯 번째, 이 부분이 가장 안타까워요. 이 회피형 사람들을 볼 때 저는 좀 나무라기보다는 안타까움이 뭐냐면 이분들 마음 안에서는요, 다른 사람에게 기대고 의지하는 걸 빚이라고 생각해요. 빚. 내가 빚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자기 마음을 열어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자기가 누군가에게 마음을 열어놓으면 이 사람들에게 상처받지는 않을까? 무시당하지 않을까? 왜? 이분이 이렇게 회피형이 되기까지는 어느 한순간에 이렇게 된 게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이 회피형의 사람들도 죄인이 아니에요. 희생양이에요. 이분들이 커오는 과정 속에서 어떤 것들을 보고 듣고 느끼는 것들에 따라서 이 사람들이 이렇게 회피형 사람이 된 겁니다. 근데 이거는 누가 대신해 줄 수 없어요. 이 영상을 회피형 사람을 만나는 사람이 보던 아니면 회피형의 사람들이 보던 이것들은 본인 스스로가 내가 이런 사람이구나 인정하고 변화될 때 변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기대는 거 사랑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야지 상대방의 마음도 받아줄 수 있죠. 왜? 여러분들이 내가 누군가한테 이렇게 하는 게 빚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나한테 하는 것도 빚처럼 다가오니까 안 받아주는 거예요. 괜찮습니다. 변할 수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의 사랑을 응원하고 여러분들이 회피형의 사람이라면 좀 이런 부분들이 해결되고 누구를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여러분들의 사랑을 응원하고 여러분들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크최였습니다. 화이팅!